하은아, 예은아, 성은아, 예주야. 우리 오늘도 암송 말씀 같이 하고 부활 해바라기 선포하자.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. <clears throat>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. 아멘. <clears throat> 같이 이전 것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지나갔으니 보라 보라 새 것이 새 것이 되었도다 되었도다. 아멘. <clears throat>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오 장 오 장 십칠 절 십칠 절 말씀 말씀. 아멘. <clears throat> 이제 부활 해바라기 해보자. 부활! 하나님의 살아계심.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천국과 지옥의 실존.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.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예수님의 주인 되심. 로마서 십사 장 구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예수 부활! 나도 부활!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옛사람의 죽음. 로마서 육 장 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. 로마서 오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예수님과 한 생명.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. 골로새서 이 장 삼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모든 것을 가진 자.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사명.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아멘, 아멘, 아멘. 하은아, 예은아, 성은아, 예주야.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부활의 증인이야. 새 피조물이 됐으니까 우리 부활의 증인으로 기쁘게 살자. 사랑해.